아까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죠. 네. 먼저 보여주세요. 네, 2007년, 2008년, 2009년 요 금융위기를 거치면서 산업이 이렇게 됐다가 사실 2008년 금융위기 이후에 아까 말씀드린 차화정은 요때까지는 성장을 했었어요. 그러나 국영제 모델이 오래가지 못했죠. 그리고 나서 중국의 아까 버전 2 소비사회로의 전환이 이루어지면서 각광을 받았던 비즈니스 모델이 뭐냐면 첫 번째가 화장품이었고 두 번째 면세점, 그 다음이 사실은 엔터 기업들이었습니다. 요 업체는요, SM 엔터테인먼트의 상장 이후 주가 차트입니다. 다음 그린 얘는 누구일 것 같으세요? 네, YG 엔터테인먼트의 주가 차트예요. 다음. 네, 세 번째가 JYP입니다. 이렇게 되고 있다가 JYP만 사실 SM과 YG가 잘 나갈 때도 계속 부진한 성적을 보였다가 사실 미국 시장 진출하고 막 그랬었죠. 그랬다가 뒤늦게 아시아 시장 공략에 나서면서 최근에 성장하고 있죠. 이 얘기를 왜 하고 싶으냐? 아주 아이러니하게도요. SM과 YG와 JYP는 이렇게 시가총액을 그린 그림을 한 페이지에 넣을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밴드 폭이요, 한정되어 있어요. 얘도요, 최고가를 기록했을 때 시가총액이 한 1조 5천억 정도, YG도 1조 5천억 정도, JYP 현재 시가총액도 1조 5천억 정도입니다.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냐면 순서의 차이가 존재했어요. SM이 제일 먼저 엔터 산업의 성장성과 비즈니스 모델을 보여주면서 사람들은 믿지 않았지만 1조라는 마의 벽을 넘고 산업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전략은 뭐였냐면 글로벌화였어요. 보아를 데리고 일본을 가고 보이밴드와 그룹을 만들어서 중국 시장에 진출하고 아시아 시장을 공략하겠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도 YG도 JYP도 그 전략은 순서의 차이만 있었지 동일합니다. 동일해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1조 5천억이라는 마의 벽을 돈의 힘으로는 뭐 시장이 이렇게 계속 돈을 풀면 엔터 산업이 유망하다 하면서 갈 수도 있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상단이 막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고요? 얘네들의 방식은요, JYP도 YG도 SM의 모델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냥. 그죠? 근데 과열 논란이 있었던, 원래 공모주는 과열이에요. 처음 상장하는 회사는 사는 게 아니에요. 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애들이 팔려고 상장하는 거니까. 아까 우리 현금, 누군가는 지금 우리한테 현금을 받고 있고 우리는 신용과 현금을 써서 아파트를 사고 주식을 사고 있는 거고, 누군가는 팔고 있다라는 것처럼 그 상장을 시키면서 exit하고 싶어서 파는 거잖아요. 근데 요 그림을 완벽하게 뛰어넘는 시가총액이 고평가다 아니다의 논란을 빼고 빅히트는요, 여기다 그려놓긴 했지만 빅히트는 시총이 얼마죠? 6조에 상장해서 현재 4조, 5조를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면 보세요. 빅히트는 BTS 하나잖아. YG와 JYP와 SM은 레이블을 만들고 각자의 아티스트를 관리하고 프로그램화 되어 있고 엔터의 체계를 갖추고 있는데 빅히트는 BTS 하나잖아. 근데 얘한테 5조를 줄 수 있어? 얘 군대도 가야 되는데? 이 논란에 휩싸였어요. 근데 물론 과열이 된 시기에 상장했으니까 거품이 있다라고 존재할 수 있다고 얘기하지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빅히트는요, JYP, YG, SM의 성장 공식을 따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아주 아이러니하지만 이 세 개 업체는 1,000억에서 1조 5천억이라는 밴드를 쉽게 넘어가지 못하고 셋 다 좌절하고 있지만 최근에 JYP가 분발하고 있습니다. 물론 빅히트는요, 접근 방식을 아예 다른 방식으로 들어왔다고요. 어떻게 했죠? 잘생기고 이쁜 애들을 오디션을 통해서 뽑아서 10년 동안 가르치고 투자한 다음에 아시아 시장에 내놓은 다음에 히트해서 공연하고 VOD 팔고 드라마에 출연시키고 광고에서 돈 벌자가 아니었다고요. 어떻게 했죠? 유튜브로 처음부터 소통하고 ARMY를 만들고 공유하고 위로하는 데 포커스를 맞추면서 가사와 의미를 전달하는 가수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것도 세계화 아니야? 당연히 세계화지. 근데 JYP는 원더걸스를 데리고 인위적으로 간 미국이고 빅히트는요, BTS를 통해서 자동적으로 퍼져나간 ARMY입니다. 팬덤의 규모와 형태가 다르다고요. 물론 JYP도 SM도 YG도 팬덤이 있죠. 아티스트도 있고 그 점에서는 4개 업체를 엔터테인먼트 업체라고 다 부를 수 있다고요. 그러나 모델이 다르다고요. 접근 방식이 다르다고요. 이게 사고의 전환이라니까요. 무슨 얘기냐? 그렇게 해서 다른 방식을 취해서 시장을 공략하거나 들어오는 업체한테 기존 업체가 아무리 뭔가의 개선을 하고 영업이익을 높이려는 전략을 YG처럼 화장품 사업도 하고 식당도 해보고 아티스트를 통해 뭘 팔아보기도 하고 해도 안 된다는 겁니다. 완벽히 새로운 플랫폼에 완벽히 새로운 형태로 전환해야지만 4조, 5조의 가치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보세요. 코로나19가 회복되고 나면 여행주가 좋아지겠지. 아니라고요. 기존의 방식에 기존의 영업을 개선하고 규모의 경제를 했거나 에어비앤비거나 익스피디아가 다시 잡겠지? 아닐 수도 있다고요. 코로나19에 완전히 새로운 방식이 또 나올 수 있다고요. 왜? 어차피 토지, 노동, 자본이라는 요소는 생산이 이제 필요 없으니까. 완벽히 새로운 커브를 구사한 애가 지난 10년 동안 넘지 못했던 1조 5천억의 벽을 한 번에 넘는 것처럼. 이 형태를 보시면 무슨 얘기냐면 게임 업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우리가 넥슨이라는 회사를 얘기하면서 공식과 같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오프라인 오락실에서 하던 오락을 PC게임으로 만든 1세대가 엔씨소프트였고 그걸 통해서 대박을 낸 회사들이 줄줄이 나옵니다. 넥슨 역시 아저씨들이 예전에 하던 PC게임을 모바일로 전환하니 접근성이 변하면서 대박이 나죠. 당연하죠. 그 IP를 그대로 추억을 소환해 왔는데 접근성을 높였으니까, PC로 하던 걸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게 해줬으니까. 이제 우리가 원래 코로나 오기 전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반기부터 예정된 이벤트는 뭐였냐면 클라우드 게임이었어요. 클라우드 게임. 앞으로 마이크로소프트와 소니, 닌텐도와 닌텐도와 엑스박스가 그리고 액티비전 블리자드와 기존 업체들 그리고 많은 업체들이 클라우드 게임 시장의 공략에 열을 올리고 있었다고요. 그치만 넥슨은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에서 모바일까지의 전략은 엔씨소프트처럼 넥슨처럼 또는 다른 업체들처럼 다른 게임 업체들처럼 똑같은 방식으로 선후만 있을 뿐입니다. 제 생각에는 물론 또 고정된 관념으로 생각하면 엔씨소프트를 스트리밍 게임 시장에 열렸을 때 IP를 보유한 최고의 업체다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아닐 거예요. 완벽하게 새로운 게임을 구사한 업체가 나올 겁니다. 그건 누가 될지는 모르겠죠, 저도. 그죠? 뭔가에 특화된 스트리밍에 디지털에 특화된 게임에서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걔는 기존 게임 업체들이 받던 valuation과는 다른 valuation을 받고 시장에 접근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은 그럴 때 아, 얘도 그렇게 될 수 있지 않을까? 또는 얘에 비해서 너무 싼 거 아니야? 라는 valuation을 갖다 댄다고요. 틀리다고요. 틀려요. 똑같은 엔터테인먼트 업체가 아니라고요. 이들의 성공 방식을 그대로 답습하지 않는다고요. 요거를 꼭 기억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